몇 개씩 챙겨야 돼요?
어, 밥, 아, 물은 세- 인당 세 병씩 이거 그래 자유시간 하나씩, 저희는 그냥 자유롭게 가져가시면 돼요.
뽕뽀로뽕뽕 짬뽕. 됐다.
안 오시는 거 아니죠?
아, 여기서 작별 인사?
언니?
조심히 잘 올라가세요.
아, 신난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좋구만.
표정은 전혀 좋지 않은데요?
아니, 저와 함께 힘들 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 산 오르는 게 뭐가 힘들어? 그냥 그냥 하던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는 거지.
한 시간 있다가 물 먹다 가려고.
김아랑 김아랑 엄청 욕하면서.
형이 제일 힘들어하실 것 같아.
다들 지리산 가보셨어요?
아니요.
저랑 용진이는 중학교 때 팀에서 갔는데 뛰어 올라가서 어떻게 올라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지리산 뛰어 올라가.
그
두 시간 반인가 뛰어 올라가는.
안 좋은 기억이네. 너네 좀 기억을 바꾸러 가야겠네.
그, 그 산은 풍경 보러 가는 건데 그게
물만 올라갔다 오면 되겠다. 어, 먼저.
야, 이성우. 야, 이성우 준비 엄청 철저하게.
와, 혼자 아이템.
쟤 등산화 신고 왔잖아.
고글은 왜 챙겨왔어?
야, 아랑아, 쟤 칭찬해줘야겠다.
쟤 고글 챙겨왔어.
준비한 거 봐.
나도 고글 챙겨왔는데?
고글 왜 챙겨와?
나는 운동하러 왔는데?
오늘 다들 등산 몇 등 하실 것 같으세요?
꼴등은 안 할 것 같아요.
오.
그래? 난 너는 이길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오빠였는데. 아, 다 그런 선수가 한 명씩 있구나.
아니 근데
백식 먹자 했잖아. 백식 먹자 했잖아.
했거든요? 근데 못 들었다고 지금 저한테 물 다 맡겨놓고 지는 저러고 올라가요. 어이가 없어.
아, 팀, 팀 정했어요?
아니야, 팀 정해, 팀 정해야지.
어, 여기서 팀 정하고 올라가요.
지유랑 나랑 나눠줘야 돼.
대댄치로 해요.
가위바위보.
어, 이긴 팀이, 아, 진 팀이 이긴 팀 소원 들어줘야 되는데.
요!
이거 팀끼리 한번 정해보세요, 소원.
아, 소원을?
네.
다들 안 들려요? 이 속세에서 벗어난 이 자연의 소리.
아, 다큐 찍어? <laughs> 이거 그런 채널 아니야.
홍경은 내 채널 안 봤어.
정상, 정상 이름이 뭐예요? 이따 혹시나 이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천왕봉.
아니에요?
천왕봉?
천왕봉.
천왕봉. 천왕봉. 오케이. 천왕봉 찍고 가면 되죠?
우와, 뭔가 예쁘다, 여기. 여기 사진 한 번만 찍고 가면 안 돼요?
어, 좋아요.
한아랑 산악회.
<laughs>
미치겠다. 화이팅! 제일 회.
제일 회 한사랑산악회가 백 회가 될 수 있도록 회장인 제가 열심히 발로 뛰고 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근데 우리나라에 백 개가 돼?
백 개가 돼요?
아유, 그런갑다 해 그냥.
하나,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시작!
Let's go!
가보자고.
오 킬로미터 한 한 시간이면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진짜 이거 우리 시즌 끝나고 바로 온 게 진짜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기도 해.
힘들어. 아직 체력 덜 떨어졌을 때.
어.
벌써 힘든데?
제 카메라 저기로 떠났어요. 성호해
아니, 너무 빠른데?
저 선두 홍경환이지 저거.
벌써 처진다.
에, 처진다, 처진다.
오케이.
처음에 떨궜는데 <laughs> 왜 저래 진짜. 저렇게 어, 초반 러쉬 하다가는 언젠가는 안 쉬면 되는 거야, 꾸준히.
경환이는 경쟁에 진심이라고.
아니 경환아! <laughs> 어차피 너가 일 등, 일 등 줄게. 같이 가. 카메라 담그자.
일 등 줄게.
<laughs>
왠지 홍경환 저거 다른 혼자 다른 분 갈 것 같아.
뭐지 근데 나 거의 앞쪽이었는데 자꾸 뒤로 밀려나는 것 같은 이 느낌이.
용진이는 할 수 있어도 승부욕이 없어서 <laughs> 이런 거에 굳이.
할 말이 있어요.
아우.
어. 아니 다들 저를 너무 무시하시더라고요.
야, 얘 지쳤다. <laughs> 이상한 소리 한다. 야, 이상한 소리 한다.
쉬고 말해.
이거 등산할 때 좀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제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좀 하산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
물어보면 다 다 왔대.
그거 아랑님 주특기예요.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 거의 다. <laughs> 아니 진짜 난
그래요. 거의 다 했어 맨날 이러면서. 아직 반밖에 안 했는데.
아니 그러면 야 아직 많이 남았어 이래?
산에서는 열 발자국 남았어도 힘들어가지고 다 온 게 아니야.
지금 윤경이랑 경환이랑 누구야? 지우랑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나고 거기가 나고야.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본대고 저기 저쪽이 낙오됐어요.
<laughs> 여기가 어. <laughs>
앞쪽으로.
아, 윤기 오빠 지칠 때 됐는데.
경환이는 뭐 예상했던 대로 우리가 쫓아갈 수 없는 속도로 쟤네 이제 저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잡힌다고. 이제 토끼와 거북이에서 지금 거북이가 이기는 것처럼 이제
사십이 분 탔대.
사십이 분?
응. 치고 나가! 또 겨우 한 자리.
<laughs>
야, 가방 들어드려, 성우야.
벌써 포기하시는데?
가방. 성우야, 우리 팀이야. 가방 들어드려, 빨리. <laughs> 아니, 그래서 물 하나만 드릴까요? 혹시 모르니까. 왜냐면 경험상 그렇게 가방 갖고 가면 다시 만날 일이 없더라고. <laughs>
뒤에 후미그룹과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멀쩡하고요. 더 격차를 벌려보겠습니다.
아, 여기 되게 가파르다.
어.
아, 근데 진, 지우가 생각보다 날렵하네 이거.
그러니까 날다람쥐네.
초콜릿 드실래요? 나 그리고 파워젤 그만 먹고 싶어.
그래, 줘봐. 초콜릿.
나도. 나 진짜 근데 그거 그만 먹고 싶어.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초콜릿이 달다.
시합 때 너무 먹어가지고.
도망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코가 빨개지고 있어, 추워서.
이거 영상에도 안 남기니까. 얘들아, 경환이 거 카메라 그 앞에 찍는 거야. 선두캠이야.
<laughs> 진짜 걔네가 진짜 생각이 있으면 이거 이렇게라도 셀프로 찍어줄 텐데.
저 앞인가? 저 앞인 건가? 아, 좀 정상에 가까워지니까 날씨가 되게 춥네요. 저 앞에 지우도 보이고요. 매우 힘들어하는 지우의 모습. 어?
오빠, 저기 오빠. 뜬다. 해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내가 뜨. 개가 파르네. 이거 내려갈 때 진짜 미쳤는데 이거?
어, 다람쥐다.
어, 깜짝이야, 씨 놀라라.
흐, 흐.
어디?
오, 다람쥐다. 봤어, 나도 잠깐 지나가.
어디가? 다람쥐.
야, 뭐 어떻게 초콜릿이라도 먹고 가?
어, 잠깐 쉬었다 갈까?
여기? 저기, 저기, 저기로 갈래?
아, 저, 저, 저기 쉬자, 저기.
그래, 초콜릿 먹자.
그래, 또 날아와봐. 여기 위험해.
반짝. 빨장르.
어, 참새다. 뱁새야?
어. 그걸로 안 와. <laughs>
아, 그렇고 봐.
또 해봐. 오나. 왔어, 왔어, 왔어.
어머나!
뭐야?
왜, 왜, 왜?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소리 지르면 안 가지. 아이. 와, 야, 쩐다. 신기하다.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여기, 여기.
눈이 좋다. 와. 우와, 또 카메라 쪽으로 갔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저 애기 주나 보다, 애기들.
음.
아, 소문 내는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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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엄마, 저기 엄마.
<laughs> 갑자기 물을.
저기 뭐 준다, 준다.
야, 저기 호구들, 호구들, 호구들,
<laughs>
호구들이다, 호구들.
호구들.
이상호. 그렇지.
아, 그냥 장난으로 줘봤는데 온 거야?
나 깜짝 놀랐죠.
야, 여기서 뒤로 넘어오면 죽어. 아이씨. 와, 너무 야, 너 내가 살려준 거야, 김아랑.
맞아. 와, 나 죽을 뻔했네?
아, 이빨로 안 끝난다 근데.
그건 이빨로 안 끝나.
<laughs>
우리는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다.
팔백 미터.
내비게이션인가?
그니까.
와.
눈이야.
입니다.
오월에 눈 야, 오월에 눈을 보다니. 아니, 우리는 얼음을 매달 빼고 보는 거.
어, 이거 성우야, 이거 무슨 꽃이야?
에? 할미꽃 아니에요? 할미꽃? 할미꽃. 아랑이 누나가.
오빠, 제가 할미꽃 보고 김아랑이래.
뭐 틀린 말 안 했네.
맞아. 와, 이 길이야, 이거?
야, 갑자기 돌이 가파라졌어.
어, 정상으로.
이거 뭐야?
허리 아파. 허리 안 아파?
아파요.
애들은 진짜 코빼기도 안 보이네?
삼백 미터가 왜 이렇게 안 가?
육이야 심지어?
야, 이백 미터 왔어.
영 점 이 왔어. 영 점 육인데? 근데 나 약간 그거 있다?
응?
시즌, 비시즌 때 이렇게 놀러라도 와서 다 같이 산 한 번 타잖아.
어.
그럼 그 시즌 팀 다 잘 탔어.
어?
지금까지 그랬어 진짜로.
신기하다.
어.
뭐지? 좀만 쉴까?
어?
좀만 쉴까?
아니야, 다 왔어, 다 왔어.
아니야, 좀만 쉬자.
우리 쉬고 올라가면 계속 더 힘들잖아.
달려!
다리 풀리고 계속 꾸준히 천천히 가.
가보자고.
자, 힘내! 화이팅!
해야지!
그래.
와, 레전드.
계단.
계단, 씨, 저거 천국의 계단 아니냐, 저 정도면?
야, 이거 씨.
하.
천국을 봤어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뛰어올라.
와.
그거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위에다 카메라 설치하기. 뛰어올라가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와, 대박이다.
우와! 망한 사람 국물!
아, 어떻게 그러냐? <laughs>
레전드. 오케이.
아, 뛰어! 그거 걷는 거잖아, 뛰어. 그래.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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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아, 그냥 발 보인다, 발 보인다.
발 보인대, 성우가.
발 보인대!
<laughs> 왜 저래?
내려와야 돼, 계속.
우리 아까 처음에 그, 그 큰 바위 건널 때 야, 다 왔나 보다 이랬는데 씨, 웬걸 그 반도 아니었어.
아, 저 영 점 삼에서 살짝 멘탈 나갔거든, 지금.
영 점 삼 너무하긴 했어.
와, 진짜 높다. 와. 와!
야, 또 있어, 씨. 자, 근데 이제 진짜 다 왔을 것 같아.
선생님 다 왔어요?
예, 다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오세요.
진짜 다 왔어요?
<laughs>
가짜냐, 그러면?
야, 가짜니?
마지막 천국의 계단.
아, 진짜.
오, 해 들어온다. 오, 해 들어온다, 해 들어온다.
야, 야, 해 들어온다.
해 들어온다. 멈추지 마. 멈추면 뭐다.
정신 차려, 김아랑. 오빠 해 떴다.
야, 해 뜬다.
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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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다.
신기하다.
우리 오니까 해 떴어.
야, 야 거기 너무 멀다 야.
어.
아, 야 다리가 너무 아파.
야, 우리 몇 번 넘어질 뻔했어.
아, 나머지는 어딨어? 뒤에 있어, 뒤에.
야, 성공! 얘들아!
예!
만세!
야, 야 올라와봐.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요.
오, 오, 다행이다.
아, 나 이제 못 가겠어. 그래도
와, 야, 팔았다. 진짜 파래!
어, 그래도 우리 시작할 때와 끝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좋았고, 우리 이제 이 지리산의 좋은 기운 받아서 한 시즌도 또, 또 열심히 달려보자고.
야, 근데 나 못 내려가겠어.
<laughs> 가보자고.
무서워. <laughs> 다리가 너무 딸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아니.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야!
엠씨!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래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솜님
다 왔어요, 다 왔어. 한 삼십 분 차이 난다.
다 왔어요.
아, 미안해요. 저희 때문에
아닙니다.
많이 추웠죠?
아, 엄청 났어.
언니 땀나. 고생하셨습니다. 언니 뭐가 제일 힘들어요? 한라산, 설악산, 지리산?
지리산.
진짜로?
응.
이게 더 힘들었다고?
지리산, 설악산, 한라산 순.
아니, 한라산 아무것도 아니었네.
아니야, 나 지리산 제일 안 힘들었어. 어, 여기 너무 <laughs> 끝났어! 수진이! 너무 좋아! 내가 미쳤다! 우와!
아, 개 무거워.
이런, 이런, 이것 때문에 무거웠구나. 어떡해, 언니. 우와! 우와, 너무 좋아!
아랑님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앞으로도 고생해야 돼. <laughs>
진짜 우리가 지금 등산을 한 이유잖아, 지금 이게.
저, 네.
등산의 이유. 맞지 않아?
맞아요.
예!
이거 맛있게 드세요.
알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야.
겁나 웃겨. 우리 진짜 약간 너무 즐기면서 올라갔어.
지존이다.
어허, 지존. 지존 오랜만.
그러니까요.
아, 얘가 말해.
하지 말자.
막장부립, 막장부립.
하지 말자.
안내, 안내, 안 내면 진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오.
설마.
커피는 마셔야 돼. 아, 진짜.
가위바위보.
아! <laughs> 내가 하지 말자 했지?
누가 하자고 했어요?
내가 하자 그랬다가 하지 말자 그랬는데 오빠가 하자 그랬어. 와, 대박이다.
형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콩이가 그냥
이게 그냥
에티오피아 원두지.
너무 좋다.
소원은 그러면 그거 할까요? 입촌하기 전에 이 세 명은 누나 입촌하기 전에 다른 데 등산을 한 번 더 하는 거지.
를 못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너네가 그냥 기분 좋은 소원을
관악산. 기분 좋아요.
그래.
해.
네, 기분 너무 좋아.
야, 서로 서로 좋아야지.
<laughs> 자, 이제 잘 먹었으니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 여기서 할게요. 다들 고생하셨고 우리 갈 길이 멀어요.
조금만 더 쉬면 안 돼요?
팀 정했는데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축하하고 고생했고 <laughs> 다 하지만 다 고생했지.
소원 그거 뭐야, 소고기.
아니, 누나 들어가기 전에 맛있는 밥 한 끼 같이 먹는 걸로.
오케이.
정상.